야, 우리 사장 진짜 미친 것 같아. 야, 우리 사장은 더 미친 새끼야. 자꾸 이상한 행동들을 해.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는 그런 이상한 행동을 해. 그거 보면 일도 잘 안 해. 맨날 어슬렁어슬렁 돌아만 다니고. 일하기 진짜 싫어. 아유. 대표의 세 가지 조건. 첫 번째, 다르게 생각하고 행동하기. 이천십이 년 내 생애 첫 쇼를 올렸다. 그 당시 나는 스물여덟 살이었다. 쇼가 있기 일 년 전부터 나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다녔다. 나 내년에 패션쇼에 사실 정해진 게 아무것도 없었다. 심지어 내가 정말 할 수 있을지 나조차도 몰랐다. 그 당시 입에 달고 살았던 말이 있다. 제가 패션쇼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그런데 돈은 없습니다. 도와주세요. 여기저기 구걸을 처하고 다닌 끝에 결국 좋은 파티팀을 만나서 무료로 스폰을 받아 패션쇼를 할 수 있었다. 나는 그 당시 다르게 생각하고 행동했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를 얻었다고 생각한다. 규칙에 얽매이지 않고 무조건 될 거라고 생각해야 한다. 그럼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. 두 번째, 욕먹는 것에 익숙해지기. 다르게 생각하는 습관을 가지면 사람들에게 욕먹기 딱 좋다. 상식에 맞지 않는 발상들로 주변 사람들에게 질타받기 좋다. 리더는 원래 그런 거다. 질타를 받고 남들 입에 오르기도 해야 한다. 그러나 그러한 행동들이 모여 결국 박수를 받을 수 있게 된다. 그러니까 너무 얽매이지 말아라. 더 큰 일을 위해 모험하자. 세 번째, 귀를 열고 마음을 열자. 앞서 말한 것처럼 행동하다 보면 자칫 너무 독단적으로 변할 수 있다. 그래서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야 한다. 내 생각이 항상 틀릴 수 있다고 생각해야 한다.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한다. 그리고 사람들의 의견을 반영해야 한다. 이렇게 세 가지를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 당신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따를 것이다. 그 밖에도 수많은 조건들이 있다. 나는 초중고 학창시절부터 성인이 된 지금까지 무리해서 항상 대가리 역할을 해왔다. 그렇게 오랜 시간 리더를 했지만 아직도 이 길은 어렵다. 리더란 새로운 일을 시도해내는 개척자라고 생각한다. 그만큼 엄청난 무게를 견딜 수 있어야 한다. 당신이 리더로서 가는 길에는 수없이 많은 오해와 고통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다. 하지만 두려워하지 말자. 수많은 오해와 고통들을 넘어서 여러 사람들에게 결국 개척자로서 인정받을 것이다. 나 또한 그렇게 되기 부단히 노력하고 있다. 끝!